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군락을 지어서 많이 나고 있는 이 식물들은 꿀풀과의 쉽사리라고 합니다. 이 쉽사리도 나물과 약재로 좋습니다. 꿀풀과 식물의 특징인 줄기가 이렇게 사각이고요. 줄기는 검붉은색이 감돕니다. 잎은 마주나고 잎이 날카로운 삐침형입니다. 톱니도 날카롭습니다. 잎줄기에 털은 없고 아주 맑습니다. 다 자라면 일 미터 내외로 자라고요. 유월에서 팔월에 마디마다 잎 겨드랑이에서 흰꽃이 핍니다. 네, 새순을 끊어봤는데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요즘 나물로 먹기 제일 좋을 때고요. 또 뿌리도 먹으면 좋은데 지금보다는 가을부터 캐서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잎줄기와 뿌리에 다 쓴맛이 있어서 데쳐서 물에 우린 다음 조리하면 좋습니다. 데쳐서 무침이나 볶음, 된장국 등으로 이용하고요. 묵나물도 좋습니다. 특히 이 쉽사리 뿌리는 조림이나 장아찌를 만들면 식감이 아삭하고요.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이 쉽사리는 한방에서 약재명을 택란이라고 합니다. 잎줄기와 뿌리를 모두 약재로 이용하고요. 약성이 쓰고 매우며 약간 따뜻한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이 쉽사리 택란은 활혈작용이 있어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줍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를 보해주기 때문에 원기회복에 좋습니다. 힘이 나게 하고 몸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약재입니다. 네, 또한 심장을 강하게 하는 강심작용이 확인되었고요. 간과 비장의 작용에서 간 기능 장애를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내려주기 때문에 당뇨에도 좋습니다. 심각한 당뇨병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소변량이 적고 잘 나오지 않을 때 소변이 잘 나오게 해주고요. 또 땀이 잘 배출되도록 하고 전신이 부은 증상을 가라앉혀줍니다. 이 택란은 여성에게 특히 좋은 약초입니다. 동의보감에도 이 택란은 출산 후에 다양한 병과 복통을 치료하고 혈기가 쇠약해진 것을 개선한다고 했습니다. 어혈로 인한 무월경, 생리통, 산후복통, 대하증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습열로 인한 각종 염증, 기관지 질환, 신경통과 관절통 같은 각종 통증, 또한 몸속 출혈을 멎게 해주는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어린 수는 나물로 이용하고요. 여름에 크게 자란 것을 베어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가을부터는 뿌리를 캐서 식용하거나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하루 기준 말린 택란은 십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 복용하고요. 대추나 감초 등을 첨가해 달여 드시면 더 좋습니다. 오늘 쉽사리 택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